집사가 새 신을 신어볼 때도, 요가를 할 때도, 집에서 일을 할 때도 항상 집사 곁에서 함께 하고 싶어하는 귀여운 고양이들.
아니 꼭 왜? 응? 지금 와서 이러는 것이야. 아니 일하고 있잖아. 응?
밀어도 보고 귀찮게 해봐도 절대로 떠나지 않는 너. 강적이다, 강적!
아니 왜?
고양이와 함께 살면서 가장 좋은 점은 귀여운 모습을 곳곳에서 만날 수 있는 건데요. 이렇게 어느 날은 베란다에 혼자 갇혀있는 아몬드를 발견했어요. 제가 문을 열어주길 기다리면서 눈을 맞추고 하품을 하고 기지개를 펴면서 자기가 여기 있다고 계속해서 어필하는 모습이 너무 귀여운 아몬드. 또 이렇게 요가를 하려고 하면 어디선가 나타나서 함께 하려고 해서 저의 수련을 방해하기도 하는데요.
비비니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왜 이렇게 맨날 여기를 그렇게 좋아해? 응? 비비야, 뭐해? 비켜주세요.
애교 때문에 놀아주고 싶지만 제가 할 일을 계속해서 하기로 합니다.
비켜주세요. 비비 어딨어? 보석이는 왜 이렇게 우노?
배고플 때 밥을 먹어야 되는 보석이는 집사의 일과에는 관심이 없어요.
보석아!
일단 보석이에게 밥을 주고 재도전합니다. 어느 날 오후엔 사람처럼 앉아서 상념에 빠진 아몬드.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길에서 저를 간택했고 집까지 따라온 이 녀석은 볼 때마다 정말 신기한 녀석인 것 같아요. 한참의 상념을 깨고 아몬드가 한 행동은 바로 털닦기인데요. 이걸 하기 위해서 그렇게 고민했던 걸까요? 고양이들과 함께 하다 보면 하루가 정말 빨리 지나가는데요. 벌써 잠잘 시간이 되어 준비를 합니다.
어? 아몬드 어디 갔지? 아몬드!
오늘은 침대 대신 쇼핑백에 쏙 들어가 있는 아몬드.
너무 귀엽잖아. 어? 거기 쏙 들어가서 자려고 준비했죠?
말을 걸었더니 바로 고롱고롱대는 1초컷 고양이. 귀염댕이 아몬드만 보면 장난을 치고 싶어져요.
아몬드 이게 뭐기? 아몬드 냄새 맡아보세요.
오늘의 베스트 포즈 찰칵! 세상 이쁜 눈을 보여주는 아몬드. 오늘도 즐거웠어?